보급품에서 나오는 거 다른 거 안 하고 진짜 딱 보급에서 나오는 것만 얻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. 잠깐, 보급품에서 근데 의료상자 안 나오잖아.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 아, 잠깐만, 뭐 어디로 가는지 뭔 상관이야? 어차피 난 보급품밖에 못 먹는데. 그러니까 가방만 먹자. 가방이랑 의료킷만 먹자. 다른 거 먹지 말고 가방이랑 의료킷만 먹는 걸로. 파츠도 안 먹을게. 파츠 안 먹고 그냥 진짜 딱 가방이랑 의료킷. 가방이랑 의료킷 외에는 어떤 것도 먹지 않겠습니다. 보급에서만 먹을게요. 보급에서만. 어? 시작하자. 고라니 한 마리? 고라니야! 고라니다! 고라니다! 여기서 방탄도 안 먹고 가방만 먹는다 했다, 나 분명히. 가방이랑 의료킷은 먹자. 일단은 안전구역 표시까지 1분 한 10초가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좀 중앙지역의 높은 곳으로 갈게요. 한 번에 보급이 떨어지면은 바로 쏜살같이 달려갈 수 있는 위치로 가야 될 것 같아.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 위치? 오케이. 제가 지금 총소리 들린 거냐? 아니면 내가 잘못 들은 거냐? 배율도 안 먹어. 아무것도 먹지 않을 거야. 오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나 이 노란 꽃 보고 사람인 줄 알았잖아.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거. 여기 좀 있자. 여기 좀 짱 박히자. 슬슬 보급 떨어질 때가 됐는데. 보급, 보급, 보급. 보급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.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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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. 발견, 발견, 보급 발견, 보급 발견. 아, 좀 거리가 좀 있는데? 내 눈이 잘못된 게 아니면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은. 안 돼! 그 보급은 내 거야! 아, 잠깐만. 차 꼈어. 잠깐, 차 꼈어. 차 꼈어, 차 꼈어. 잠깐만, 차 꼈어. 얘들아. 얘들아, 차 꼈다고. 차 꼈다고! 차 꼈다고, 얘들아. 차. 차 어떻게, 차 어떻게. 사람 없는 척, 사람 없는 척. 지금 내 옆에서 싸우고 있지만 없는 척 하자. 이거 화면이 안 돌아가서 지금 못 봐. 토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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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야. 아, <laughs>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뒤도 보지 말고 도망쳐! 맞춰볼 테면 맞춰보시지! 아, 이 차가 그냥 푹 하고 그냥 꽂히면서 끝나버렸어. 아, 어떡하지? 보급 먹어야 되는데. 또 보급 소리. 아, 보급 소리. 보급 저기 떨어졌어. 야, 이번 판 왜 이렇게 애들이 보급에 목숨을 거냐? 그래도 저 떨어진 보급에 뭐 있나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자. 잠깐만, 총 쏜다 저기서. 아, 봤어 난. 그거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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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파, 아파, 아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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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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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이곳은 위험해. 이곳은 벗어나야겠어. 자, 빨리 차가 나왔으면 좋겠다. 저 앞에 차가 나오길 기도하면서. 저 보급품 저 앞에 있기는 한데 보급품 이미 털어갔겠지? 이미 털어간 거겠지, 저 보급품은? 하지만 우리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보급품을 먹으러 가봅시다. 그로자 나와라, 그로자 제발. 주변에 사람이 없다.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다.
오케이! 야, 다 뒤졌다 너네 이제. 너희들 다 뒤짐. 여태까지 받아왔던 그 수모? 그 수모. 내가 이번에 다 갚아줄게. 잠깐만. 또 보급 떨어지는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? 오케이, 보급 또 있다. 자, 얘들아. 바로 앞에 있다 이제. 고지가 눈앞에 있다. 오케이. 고자가 눈앞에 있다. 아니, 고지가 눈앞에 있다. 조금만 기다려. 여기에서 AWM이랑 뚜껑만 딱 나와주면 진짜 그야말로 완벽한, 우와! 완벽해 버렸다. 야, 1등 하러 가자 이제. 1등 할 순간만 남아 있습니다. 예, 1등만이 남아 있네요. 저 사람 아니냐 지금? 사람이네? 안녕 친구? 뭐야? 뭐야, 왜 안 맞아? 왜 안 맞았냐 그거 방금? 방금 왜 안 맞았냐? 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겁나 안 맞아. 양각이야 거기다가. 미쳐버리겠다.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냐? 어떡하지? 어떡하면, 아, 야, 쏘지마. 저 친구 엄한데 쏘는데 지금? 나야, 안녕? 나 여기 있는데 못 봤구나. 자, 이제 과연 비누를 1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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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이, 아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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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자, 빨리, 빨리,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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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자, 1등이 눈앞이다! 비누야! 1등이 눈앞이다! 어디야? 아파, 아파, 아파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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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아, 제발, 제발. 아니, 총 장전. 총을 장전해야지. 왜 주먹을 들어? 왜 주먹을 들어? 왜?